우리 찬송 백육십오 장 찬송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흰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 누셨던 곳은 비어 있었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부활의 주님, 부활의 주님 나타나시사 두려움과 의심 물리치셨네. 주의 교회 기뻐 찬송하여라. 다시 사신 주님 죽음 이겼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신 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님, 임금 영광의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이라. 주의 사랑으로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본향 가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의 약함과 위축됨과 상처와 아픔들 가운데 주님께서 더 우리의 삶을 뚫고 들어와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자들처럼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나님 말씀하시며 숨을 불어넣으시며 성령을 받으라 말씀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내 힘으로 할 수 없었던 아픔과 눈물들 다 회복되고 치유되게 하여 주시고, 또 그렇게 승리한 경험들을 가지고 내 자녀들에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하면 승리할 수 있어, 멘토가 되어줄 수 있는, 길을 보여줄 수 있는 하나님의 동역자들로 우리 성도님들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사명을 가진 자입니다. 나 하나 행복한 것에 우리의 모든 삶에 방점이 있는 그런 함몰되고 그렇게 문 걸어 잠근 제자들과 같은 모습들이 아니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승리의 기쁨을 가지고 주변에 가서 즐겁게 그것을 나누며 길과 진리 되신 예수님을 선포할 수 있는 주님의 동역자들, 몸된 교회 꼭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그렇게 은혜 주실 것을 믿고 의지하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새롭게 창조하심의 역사가 오늘 우리의 삶을 뚫고 들어와 성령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새롭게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날마다 그것으로 승리하는 것이, 싸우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주변에 흘려주며 멘토가 되어주기를 마음에 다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몸된 교회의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